자, 구백육십칠 번 During the early years, 자, 초기 동안에는 there were many violent incidents. 자, 많은 폭력적인 사건들이 있었습니다. 자, because management considered unions illegal and tried to prevent workers from organizing. 좀 길다, 그죠? 자, 그래서 many, many는 여기 당연히 뒤에 복수 개념이고 much는 뒤에 단수 개념이죠? 근데 벌써 앞쪽에 were가 나온 거 보니까 당연히 복수지, 그지? 자, 그 다음에 because는 접속사고 because of는 전치사가 되지? 자, 그래서 management가 그러니까 이제 management 하면 관리, 그러니까 회사를 얘기하는 거야, 회사. 뭐 회장이나 사장 이런 management. 어. 이 사람들은 간주했기 때문에 오형식 동사예요. 그래서 여기가 목적어, 여기가 목적격 보어. 그러니까 당연히 형용사. 노조를 불법적이라고 간주했기 때문에. And try to prevent, 여기는 그, 그 노, 일하는 사람들이 조직화하지 못하게 노력했기 때문에. 어. 자, 그리, 그래서 여기에 from organizing으로 바꿔야 되는 이유는 prevent 목적어 from ing 형태로 쓰는 거죠. 목적어가 뭐뭐하지 못하게 하다.